오늘의 사시미 파티를 소개합니다. 시메사바, 연어, 신동진쌀, 시마아지 등 신선한 재료를 맛보세요. 고등어회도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신선한 시메사바 고등어회 100g 2팩. 부드럽고 풍부한 맛의 고등어 초절임을 합리적인 가격 10,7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잊을 수 없는 맛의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선한 시마아지를 특별한 소미 시오다레와 함께 즐겨보세요. 320g 한 팩을 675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경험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신선함 가득한 모위 프리미엄 생연어 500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풍부한 맛의 연어를 지금 바로 26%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 쫄깃한 시마아지도 함께 즐기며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고래미 시메사바, 부드럽고 풍부한 맛이 일품, 120g 한 팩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신선한 시마아지의 풍미를 그대로 담아 4,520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고등어의 풍미, 특대 사이즈 시메사바가 입맛을 돋우는 술안주로 변신했어요. 쫄깃한 식감과 깊은 감칠맛이 일품이며 15,900원에 만나보세요.